오늘 추천주는요, 케이맥. 손절가 없어. 케이맥은 손절가 없어. 더 가야 돼. 차트상 더 가야 돼. 회사 망할 회사는 아니니까. 재무구조가 조금 나빠진 건 있어요. 실적이 지금 안 좋아갖고 나빠진 건 작년 올해 지금 안 좋은데 지금에서 손절가 잡기는 좀 그래요. 손절가를 청 잡아야 된다 그러면은 케이맥은 1250원이요. 그거 깊이 잡아야 돼. 이 자리 1250원. 재무만 좋으면은 이 자리에서는 얘는 많이 가야 돼. 많이 가야 되는데 일단 올해 실적이 별로 안 좋으니까 그래서 근데 일단 차트는 더 가야 돼. 근데 차트가 맞아. 짧게는 여기까지 봐. 손절가 1250원 보고 어차피 많이 잃었을 거 아니야. 오늘 따라갔다가 물렀대? 1850원에 샀대? 그러면 나와야지. 단기로 들어간 사람은 나와. 그러니까 갖고 있는 분만 홀딩해야 되는 거고 신규는 들어가면 안 돼요. 신규는 들어가면 안 되는 거예요. 아셨죠? 신규로는 이거 시간 외에 상한가 간 거 아니야. 시간 외에 7%가 올라간 거 아니야. 그죠? 그리고 상단이잖아. 우리 여기 유튜브 회원님 중에서 갖고 계신 분은 어쩔 수 없이 갖고 가지만 이 자리에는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. 왜 좋은 회사 많은데 왜 여기를 따라 들어가? 갖고 계신 분은 들고 가지만 이거 아까 갖고 계신 분은 한 2년 됐대. 예, 오래됐대요. 하지만 아닌 분들은 들어가면 안 돼. 2년 되신 분은 그냥 본전이 2,400원이래. 여기래. 여기 본전이. 이 자리니까 내가 그냥 차트가 좋으니까 들고 가라는 얘기지, 재무를 봤을 때는 아니요. 신규로 들어가야 될 종목은 아니야. 재무가 좀 안 좋아. 적자가 자 43% 고평가고 프리미엄이 43% 붙어있고 600억, 654억이죠. 근데 작년에 적자가 이렇게 크죠. 올해 적자 있죠. 그죠? 재작년에 이제 흑자가 나왔으니까 천만 다행인데 상폐될 염려는 없지만 매출이 확 줄었잖아 지금. 그죠? 1분기 매출이 확 줄어져 있죠. 899억, 1000억, 630억, 1분기에 77억 했어. 회사가 부도나고 뭐 이럴 저건 아니지만 일단은 매출이 줄어든다는 거는 안 좋은 얘기죠. 77억 곱하기 4를 해봐. 80억을 잡자고 240억 한다는 얘기야 1년에. 작년에 630억, 1000억 하던 애가 매출이 200억대 하면 어떻게 해요? 5분의 1 토막 났다는 거야 매출이.
그러면 올해 실적이 진짜 안 좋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요. 근데 일단은 한번 해먹기 위해서 올렸다 빼겠죠. 그래서 갖고 계신 분은 한번 올렸다 뺄 수 있으니까 한번 그냥 내비둬 두라는 거고, 아닌 분들은 신규로 들어가는 건 이건 아니에요. 신규 종목은 절대 아니에요. 따라가면 죽는겨. 얘기했잖아. 한빛 부러지는 거 봐. 어? 시간 외에 쫓아가면 절대 안 돼. 하지 마요. 내가 여러 번 얘기했잖아. 쫓아가지 말라고. 문자 보고 그렇게 하면 안 돼야. 그 무료 문자 서비스 갖고 손님 끌어들이려고, 회원 끌어들이려고 시간외 상한가 이거 내일 날라갑니다 이렇게 문자 계속 보내잖아. 거기에 더 현혹해서 넘어가면 싹 죽어, 싹. 하지 말라고요. 내가 몇 번 얘기해줬잖아. 여기 회원님들한테. 절대 문자 오는 거 그런 거 보고서 쫓아가면 안 돼요. 다 죽어. 그러니까 깡통 되고 싶으면 해. 시간에 상관 거 쫓아가. 깡통 되고 싶으면. 깡통이 뭔지 알지? 계좌가 아예 돈이 제로가 되는 게 깡통이야. 뭐 폐인 되고 싶으면 언제든지 해. 폐인 되는 거 어렵지 않아. 내가 해줄까? 여러분들 폐인 되게 해줄까? 내가 한 달 안에 여러분들 폐인 시켜줄게. 폐인 해달라면. 나 폐인 되게 해주세요. 한 달 안에 해줄게. 뭐? 자, 이거 사. 예를 들어서 여기서 사. 지금도 안 늦어서 사. 그러면 여러분들 다 거지 돼. 어? 자, 이거 사라 그러고, 자, 이거 어저께 사라 그래. 이거 그저께 사라 그래. 그저께. 지워버렸지. 자, 여기서 사라 그래. 자, 경동제약. 여러분들 한 달 안에 내가 거지 만들어 줄 수 있어. 돈만 갖고 와. 한 달 안에 내가 거지 만들어 줄게. 자, 매수시킬 때 지웠지. 경동제약 싹 다 지웠지. 어? 자, 여기서 사라 그래. 얼마든지 내가 거지 만들어 줄게. 반대로 그러면은 여러분들을 거지를 만들어 줄 수 있다는 거는 반대로 뭐야? 돈을 따줄 수 있다는 얘기요. 그래 안 그래? 여러분들을 한 달 안에 거지를 만들 수 있다는데, 만들어 줄 수 있는데, 신신제약이고 다 지웠죠. 제가 경동제약이고, 예? 관심종목 있던 거 다 지웠죠. 방송에는 이거 기술적 반등 나온다고 사라는 새끼도 있었어. 사라는 새끼가 있었다니까. 그것도 어디? 아유, 얘기 못하고 있어. 내가 자주 보는 TV. 이걸 사래요. 망하는 지름길을 가자는 거야, 이 개새끼들이. 그런 방송을 듣고 여러분들은 돈을 딸래 딸 수가 있어? 그러니까 5%든 10%든, 어? 하지 말라고요. 1%든 시간 외에 하지 말라고. 누누이 얘기해서 하지 말라고. 예? 하지 마. 지금 먹었어도 좋은 거 아니요? 어? 그러니까 돈 잃고 싶으면 언제든지 얘기해요. 예? 노줄게. 아주 거지 만들어줄게. 여러분들 내가 꼭대기를 알면은 바닥을 알 수 있을까 없을까? 여러분들 내가 매도 치면 다 떨어지잖아, 그지? 결론은 뭐요? 안다는 거 아니요, 꼭대기를. 그러면은 뭐요? 밑에를 또 안다는 얘기 아니야. 여러분들이 손실 안 보고 따야 저도 기분 좋잖아요. 그리고 내가 여러분들이 따야 내가 사는겨. 여러분은 있는데 내가 왜 필요하고 내가 어떻게 살아남고 그래요? 안 그래요? 그러니까 좋은 뜻으로 얘기하는 거니까 나쁘게 받아들이지 말라고요. 주식시장에서는 자존심 걸면, 자존심 싸움하면 바보짓이요. 실력으로 승부해야지 절대 나만의 자존심, 나만의 노하우 이것만 갖고 하면 안 돼. 절대 죽어. 최고수의 말만 들어야 돼. 최고수. 진짜 최고수가 어떤 건지는 아카데미에서 보여줄게. 진짜 여러분들이 소름 끼치는 게 뭔지를 보여줄게. 주식에 답이 있다 없다를 정답을 가르쳐 줄게. 답이 있다니까. 내가 꼭대기를 어떻게 알아? 내가 신이요? 내가 신 아니야. 사람이야. 근데 어떻게 꼭대기 정확하게 맞히냐고. 그건 뭐요? 답이 있기 때문이요. 답이. 얘네들이 쓰는 방법에 답이 있다니까. 쓰는 방법이 있다니까. 그 방법을 내가 만든 것도 아니야. 여러분들 잘 알아도 내가 만든 거 아니야. 절대. 찾은 거야. 얘네들이 쓰는 방법을 내가 찾아낸 것뿐이지 절대 내가 갖고 있는 노하우는 만든 건 아니에요. 내가 원하는 자리에서 매도가 끝나야 안도를 해요. 아셨죠?